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이 오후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그래도 꽤 많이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제가 성경의 말씀을 이야기라고 언급하는 것은 본문의 말씀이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비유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다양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역사적인 기록도 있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또 본문과 같이 비유의 말씀도 있고 잠언처럼 격언과 속담으로 이루어진 말씀, 그리고 시편처럼 시적인 표현의 말씀 등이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기록들이 있기에 그에 맞게 이해하고 해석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비유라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물론 오늘의 본문에는 비유라는 언급이 없습니다. 이는 같은 장 삼 절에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라고 하면서 잃은 양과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 그리고 본문의 말씀인 잃은 아들의 비유가 연속해서 기록되기에 비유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에 대한 이런 소개는 많은 분이 알고 계시겠지만 혹여나 모르시는 분도 계실지 몰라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저는 이 본문의 말씀으로 몇 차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본문의 말씀으로 컴플렉스에 대해서 두 번의 시간으로 말씀을 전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렘브란트의 탕자의 귀환이라는 그림으로 본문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럼에도 또다시 본문을 이 시간에 생각해 보려는 것은 여전히 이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문에 대한 소개나 했던 이야기를 다시 반복하지는 않으려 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나갔지만 이 새로운 한 해를 어떻게 결단하며 살아야 할지를 본문을 통해 생각해 보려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의 제목을 구원의 현재성이라고 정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어떻게 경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어 갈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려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립니다. 다 아시죠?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아버지가 집 나간 아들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보통의 아버지라면, 아니 보통의 부모라면 잃어버린 그 아들을 찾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런 소식을 가끔 뉴스를 통해 접하지 않습니까? 잃어버린 자식을 찾기 위해 식음을 전폐하고 밤낮으로 온 동네를 다 돌며 찾아 나섭니다. 그것이 일반적인 부모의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 비유에 등장하는 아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둘째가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만, 그래서 자신의 유산을 미리 달라고 하여 먼 나라로 떠나버렸지만 그 아들은 여전히 아버지의 마음이 담긴 소중한 자식입니다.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예수님은 단 한 구절로 표현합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비유의 이야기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길 수도 있지만 다시 이 이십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런 겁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기다렸다는 겁니다. 어디서요? 동네 입구가 보이는 그곳에서 기다렸습니다. 그러니 거리가 멀지만 아들이 돌아오는 것을 보고 달려가는 겁니다. 아버지는 집 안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집 밖에서 아들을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그 시간이 얼마였겠습니까? 몇 달이 되었을지, 몇 년이 되었을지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아버지는 그 긴 시간을 매일 집 앞에 나와서 길거리를 살피고 살폈습니다. 또 하나, 아버지는 아들이 돌아오는 것을 발견하고는 달려갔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다리지 않았다면 달려갈 이유가 무엇입니까? 달려갔다는 것, 그리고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다는 것은 그만큼 아버지의 마음이 애타고 있었다는 겁니다.
기다렸다는 겁니다. 이 이십 절의 말씀은 둘째 아들이 돌아온 이후의 모습을 표현하는 구절이지만 이런 마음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을 짐작해 보기에 충분합니다. 아버지에게 이 둘째 아들은 전부였습니다. 비록 불효하고 집을 떠난 아들이지만 아버지는 그 아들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하염없이 애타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전히 아들은 돌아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아버지가 아들을 기다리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아버지는 늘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그 기다림, 아버지의 기다림은 현재화되지 못했습니다. 이루어지지 않은 여전히 기다림으로 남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성취되지 않은, 현재화되지 못하고 기다림으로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 합니다. 우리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아니, 내버려 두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애타는 마음으로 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화되지 않은 구원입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고. 그 아버지의 사랑은 아들이 돌아올 때 알 수 있는 겁니다. 여전히 미래의 사건으로 남아있기에 구원은 멀고 가야 할 길은 아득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사랑이 변한 것도 아니고 아버지의 사랑이 사라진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아버지는 지금도 둘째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다시 말해 구원의 사건이 현재화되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으나 아직 그 용서와 구원이 실현되지 못한, 완성되지 못한 현실 속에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에 좀 더 다가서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본문의 말씀에서 둘째 아들의 결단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렇게 아버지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들이 돌아오는 겁니다. 아들에게 어떤 극적인 변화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제가 지금 둘째 아들에게 변화가 있었던 것은 아니라고 말하는 것은 여전히 이 아들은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비루한 모습으로 살고 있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에게 어떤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서 아버지를 찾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여전히 그런 비극적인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그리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했지만 그의 결단이 새로운 변화를 불러온 겁니다. 그의 삶에 어떤 변화가 있어서 결단하게 된 것이 전혀 아닙니다. 그는 이전과 똑같은 모습이지만 그가 결단하고 행동하면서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저는 우리의 삶도 동일하다고 믿습니다. 전도하다 보면 그런 분을 만나지 않습니까? 삶이 나아지면 혹은 사업이 성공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면 교회에 나오겠다고 합니다. 아니요. 삶의 변화가 있어서 교회를 나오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나왔기 때문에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둘째 아들은 유대인들이 그토록 하찮게 여기는 돼지를 먹이는 최하층민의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의 인생은 나락으로 떨어질 대로 다 떨어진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새롭게 다짐하고 결단하면서 다시 아버지의 아들로 신분이 상승하게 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죄의 노예가 되어 어떤 가능성이나 희망도 없이 살아가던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이었습니다. 권력의 유무, 부의 유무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을 떠나 어둠의 권세에 사로잡혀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었고 우리의 정해진 미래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가 주님 앞으로 돌아오면서 변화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현재화. 우리에게 구원의 사건이 현재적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렸고 그 아들을 보고 반가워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합니다. 모두가 구원의 품 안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나 그 구원의 사건은 현재화되지 않은 미래의 사건일 뿐입니다.
아들이 다시 돌아올 때에 그 구원의 사건은 현재적 사건이 됩니다. 구원의 역사가 현재화되는 순간입니다. 그 은혜의 순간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저는 간절히 기대합니다. 그 순간의 경험이 일회적인 경험으로 끝나지 않기를 기대하는 겁니다. 그 구원의 감격, 구원의 역사는 매일 매 순간 우리가 마땅히 경험해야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입니다. 지금 이 순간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다른 표현으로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다는 그 경험을 경험하게 되는 기적입니다. 이 기적을 매 순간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여기서 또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러면 인간의 결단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일까요? 다시 말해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사랑이 우선입니까? 아니면 집으로 돌아가는 아들의 결단이 우선입니까? 이 질문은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까? 아니면 인간의 믿음과 결단입니까? 전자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후자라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결단했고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질문은 결단해 보지 않은, 믿음의 결단이 없는 자가 하는 질문입니다. 몸부림치며 하나님께 돌아가겠다고 결단해 본 자는 그 순간 자신이 행한 모든 결단과 행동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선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먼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결단할 때에 구원이 현재화되기 때문에 은혜의 임재와 우리의 결단은 동시적으로 실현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구원과 우리의 결단은 동시적으로 체험되는 사건입니다. 이 놀라운 경험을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큰아들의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떤 모습입니까? 예수님의 비유는 둘째 아들이 돌아오는 것으로 끝낼, 끝낼 만도 한데 그러지 않습니다.
집 나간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고 그 감격적인 순간을 맞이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끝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밭에 나가 있던 첫째 아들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 비유의 끝은 첫째 아들을 설득하는 아버지의 말로 끝납니다. 그 이후에 첫째 아들이 어떻게 했다는 이야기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열린 결말이라고 합니다. 누가 어떻게 읽느냐 혹은 듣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의 해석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 첫째 아들의 이야기가 어떻게 끝나기를 바라십니까? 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본문에 기록되는 첫째 아들의 모습이 아버지의 마음과는 동떨어져 있었다는 겁니다. 첫째 아들은 둘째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자기 재산이 축날까 걱정하는 모습으로 기록됩니다. 이 첫째 아들이 자신의 동생을 내 동생이라고 부르지 않고 삼십 절에서 이 아들이라고 불렀다는 것도 놀라운데, 이에 대해서는 지난 설교 시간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첫째 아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려 합니다. 무엇이냐면 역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 절 시작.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멘. 이 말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첫째 아들이요. 첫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무엇을 말씀드리는지, 드리려고 하는지 짐작하셨습니까? 제가 천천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첫째는 둘째가 어떻게 지내는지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첫째는 자신의 동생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아버지가 매일 노심초사 아들을 기다리는 것을 알면서도 그는 아버지에게 둘째의 소식을 전해주지 않았습니다.
몰라서 동생을 내버려 둔 것이 아닙니다. 알면서도 둘째를 방관했습니다. 형이라면, 형이라면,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는 아들이라면 둘째를 찾아서 데려와야 했습니다. 아니면 정신을 차리도록 해야 했습니다. 말로 안 되면 두드려 패서라도 정신 차리도록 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첫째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둘째가 그렇게 허랑방탕할 때 그 사실을 알면서도 내버려 두었다는 겁니다. 더구나 그런 동생의 소식을 아버지에게 전해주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이 첫째가 이후에 둘째가 어떻게 얼마나 비참하게 생활하고 있었는지도 다 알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본문에 기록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는 예수님의 비유일 뿐입니다. 그러나 삼십 절의 말씀을 미루어 볼 때 그런 상황을 내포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첫째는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해주지도 또한 자신의 동생을 집으로 데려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철저히 방관자였고 관찰자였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이 첫째와 동일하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전히 죄의 노예가 되어 고통 속에 몸부림치는 우리의 이웃을 애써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관찰자로, 관찰자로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확실한 것은 방관자로 혹은 관찰자로 있을 때에는 아버지의 이 구원의 사건을 결코 감동적으로 경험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첫째 아들과 같이 불만 가득한 모습으로 불평을 늘어놓으며 화만 낼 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모두가 경험하는 축제의 순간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변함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순간 구원의 역사가 현재화되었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도 아버지께 돌아와 구원의 역사를 현재적으로 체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첫째 아들은 방관자요 관찰자로 남았지만 우리 모두는 우리의 이웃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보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지속적으로 경험하고 축하하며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여전히 그 구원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또 이 시대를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어져야 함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구원의 역사를 현재적으로 경험하는 우리 포항성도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